안녕하세요. 거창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고제햇살농원 브라보 마이라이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고구마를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제가, 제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일단 택배로 고구마를 받으면 이게 테이프를 좀 이게 개봉을 해야 되겠죠. 테이프를 끊고 개봉을 좀 해서 내부에 통풍이 좀 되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또 마를 수가 있으니까 어, 뭐 신문지나 뭐 이런 걸로 음, 그 위에를 이렇게 덮어놓고 통풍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 어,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고구마는 냉장고에 보관하는 게 아닙니다. 실온에, 상온에 보관해야 돼요. 그리고 고구마가 좋아하는 온도는 또 얼마나 안 되고 너무 온도가 높으면 또 싹이 나고 그럴 수가 있으니까 십이에서 십육 도 정도 그 범주 안에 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즘 날씨가 가을 날씨 한 십팔 도에서 이십 도 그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감을 잡을 수가 있죠. 한 십육 도 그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어, 이게 돼야 되는지 감을 잡을 수가 있죠. 그래서 실내에 아, 어디가 좋을까, 좀 서늘한데 어, 어디가 좋을까, 일단 한번 장소를 정하면 고구마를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것은 고구마한테 좋지 않다고 그럽니다. 온도 차이를 계속 경험하게 하니까 좀 썩을 수가 있, 있는 거죠. 그래서 한번 정해지면 그 자리에 그대로 놓고 계속 드시는 것을 추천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, 또 먹을 만큼만, 드실 만큼만 한 번에 구매를 하고 또 구매를 하고 이렇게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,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